맞춤구두 라스트미 협찬입니다. 바이크연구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 년 nmax 신형이 나왔다고 하는 정보가 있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씨엑스랑 동급 차량으로서 백오십오 씨씨입니다. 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형이 어떤 모습이냐면 요 녀석입니다. 보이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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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녀석이 신형이에요. 기본적으로 신형이 조금 뭐 둔해졌다 그럴까요? 조금 전체적으로 둥그렇게 표현이 됐다 그럴까요? 이런 느낌이 전부 다 좀 둥근 형식, 둥글둥글, 둥글둥글, 둥글둥글 그런 스포티한 느낌보다 좀 뭐 덩어리감이라 그래야 될까요? 좀 뭉뚱한 그런 느낌의 표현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한번 부분적으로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신형 모델 이제 색깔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색깔은 흰색이고, 요 녀석 보십시오. 보이십니까? 어, 시, 검은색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더 뭐라 그럴까요? 이 폭이 더 느낌이 적게 느껴져요. 조금 뭐라 그래요? 작게 느껴진다 할까요? 그 다음에 이제 밝은 색이면 좀 크게 느껴지는 거 아시죠? 그래서 지금 요 녀석 본 거랑 아까 전에 검은색 본 거랑 비교하면 조금 그나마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건 둥근 느낌은 좀 사라지는 것 같아요. 요 색깔을 하면 이 색깔을 하게 된다 그러면 조금 밝은 느낌이 있으니까 어, 그런 부분 조금 없어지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검은색 어, 보십시오. 한번 요 녀석이랑 요 녀석. 음. 근데 역시 검은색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요런 휠 있죠. 금색 휠. 검은색의 휠 금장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아론 검은색도 있지 않습니까? 금색 휠. 이 녀석도 참 괜찮았고 개인적으로 아주 좋은 이제 컬러의 선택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이제 흰색에 검은색에다가 중간에 보디 색이 조금 변경됐습니다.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요쪽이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 조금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의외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느낌도. 그 다음에 어, 파란색인데 뭐 어떻게 또 밝은 파란색이 아니라 조금 톤이 어두운 파란색이죠. 남색 같은 그런 느낌. 이런 느낌도 조금 의외로 보면 고급스러운 느낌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음, 아주 괜찮다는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빨간색. 이것도 빨간색도 너무 튀는 그런 빨간색이 아니라 조금 이제 고급스러운 면이라고 할까요? 이게 백오십 씨씨 장르에서는 조금 고급스러운 라인으로 가려고 야마하에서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느껴봤, 느낍니다. 이렇게 보니까. 자, 그리고 부분적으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사이드. 어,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부분적인 이제 그런 휠이나 이런 색깔로 많이 표현한 것 같은데 한번 쑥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리어 쪽도. 음, 첫 딱 느낌했을 때, 오, nmax다 이렇게 뭐랄까 예전이랑 확 달라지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거의 많은 부분이 많이 변경됐는데 뭐라 그럴까 그렇게 눈에 확 들어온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음. 그 다음에 뒷모습도 음, 그렇게 날렵한 그런 디자인 아니에요. 이번에는 좀 둥글면서도 마지막에 살짝 이 곡선을 표, 표현하는 그런 느낌. 요즘 야마하가 좀 곡선보다 좀 날렵한 그런 중심이었는데 nmax는 이번에 나오는 게 좀 둥근 형태의 그 덩어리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 면에 면의 그런 무게감을 더 표현하기 위해서 만들어지지 않나 라는 생각해 봅니다. 제가 보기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여기랑 여기 앞에도 보시고 뒤에도 보시고 음, 조금 더 좀 날렵하게 만들었으면 괜찮을 뻔했는데 뭐 저는 조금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백오십오 씨씨 모르겠습니다. 이게 너무 막 나쁘게 뾰족하게 막 이렇게 되면 여러 가지 그런 사용상에서도 좀 불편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그런 부분에 도색이 벗겨지거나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어서 좀 둥글게 나온, 나온 부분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뭐 저는 모르겠는데 <laughs> 제 감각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요거 보니까 그렇고, 그럼 이제 부분적으로 한번 어떤 기능이 추가되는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이번에 변경된 요, 요 녀석입니다. 어, smart motor generator가 뭐 어떤 거냐면 혼다 에이씨지라는 게 있어요. 어, 어떤 거냐면 제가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뭐 어렵게. 이게 기본적으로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여기가 흡입 압축 폭발을 할 수 있는 실린더의 내부예요. 크랭크랑 같이 여기도 있죠. 근데 제가 계속 일본어로 써있는데 여기 세로 모터가 있어요. 여기 모터가 이렇게 달렸어요. 그래 모터를 돌리면서 여기 기어를 돌리는 거죠. 그러면 이게 축이 돌아가면서 여기가 폭발해요. 흡입 압축 폭발로. 그렇게 해가지고 전기를 처음에 스타트를 해요. 근데 이게 어 지금 제네레이터에 이제 아까 말씀 요, 요 녀석 있죠. 요 녀석. 아, 잠시만요. 잘 무섭다. Smart motor generator가 여기 에이씨지 여기 전기를 충전하는 곳에 안에 같이 들어있어요. 플라이휠이나 스테이터 코일이랑, 그러니까 이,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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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같이 하나에 다 들어있어요. 이게 여기 하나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조금 더 효율성을 좋게 하는 거죠. 어, 혼다에서 처음에 만들었는데 일단 야마하에서 지금 이렇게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 아까 말씀드린 이제 어, idling stop이죠. 음, 공회전 정지 상태인데 차량이 이제 정지했을 때 시동이 꺼지는 거죠. 조금 더 연비가 좋아지는 거죠. 예전에는 그게 더 안 좋았었거든요. 왜냐하면 한 번에 기름을 나뉘어야지 폭발할 수 있었는데 요즘에는 압축비가 너무 좋아져 가지고 어, 그런 뭐 밸런스가 좋았다 할까요? 그런 것들도 충분히 아, 이제 점화를 잘 시킬 수 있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예전에 그런 밀, 뭐 밀폐된 공간에서 하기 어려운 부분이 그만큼 네, 뭐 엔진의 내구성이나 그 다음에 오일의 그런 그 밀폐 작용들이 많이 발전돼서 이렇게 공회전 스탑할 수 있는, idling stop할 수 있는 그런 성능까지 된 것 같습니다. 이것도 N 뭐냐 뭐 피씨엑스도 달렸지 않습니까? 음, 달리는데 이 nmax에서 이렇게 나온 것 같으면 참 고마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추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여기 보시죠. 여기 안에 있고, 그 다음에 추가로 이제 공회전 정지 이제 아까 그거랑 그 다음에 쌍깜빡이죠. 하자드 람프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그리고 뒤쪽에는 traction control이 달려 있어요. 어, 뭐 안정적인 그런 부분에서, 아, 이런 부분은 안정성에서도 충분히 좋은 부분이니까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조금 가격이 올라가겠죠. 물론 기본적인 뭐 전기 시스템인데 뭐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이런 안전장비는 점점 이제는 계속 기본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세상이 많이 바뀌어서. 그리고 이제 이번에 또 신기한 게 뭐냐 그러면 <laughs> 야마하에서 모터사이클 커넥터라는 연결이라는 걸, 음, 커넥트 자체를 만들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스마트폰 연동, 스마트폰 연동하는 거예요. 요즘에는 진짜 이래서 <laughs> 어플리케이션 개발이나 이런 것들 연동해 가지고 쓰면 오토바이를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지금 말씀드린 건 전화 메시지도 할 수 있고 통지도 일어나고, 그러니까 뭐 전화를 할 수는 없겠죠. 그냥 전화가 왔습니다. 그런 메시지가 주고받거나 아니면 그런 식으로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파킹 로케이션이 뭐냐 그러면 주차 위치를 어, 공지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어디 주차했는지, 아, 뭐 도난에 관련해서도 이것도 연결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내 오토바이 찾기 이런 것도 뭐 아이폰 찾기는 같은 그런 느낌, 어, 그런 것들도 같이 사-, 연동해 사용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뭐 아이폰 찾기는 똑같은 게 아니라 그런 비슷한 느낌의 어플리케이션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엔진 오일, 배터리, 권장 유지 보수 시기 통지. 아, 이게 어떤 거냐면 기본적으로 요즘에 원래 다, 다 붙어 있거든요. 어, 뭐, 예, 자동차를 그렇지만 오토바이도 그렇지만 연결하면 다 연결, 어, 컴퓨터상에 다 나오는 건데 이것들을 이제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그냥 표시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메타에서 볼 수 있는지 어느 어플리케이션에서 볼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다음 연비랑 그다음에 고장 통지까지. 아, 이런 부분은 야, 시대가 이제 바뀌면 바뀔수록 이제 저 같은 오토바이를 좋아하고 뜯고 있는 뭐 뜯고 이런 사람들한테는 아주 어려운 <laughs> 시기가 오지 않나 생각합니다. 좀 아쉽죠. 어, 이런 게 너무 안전적인 거나 편리성이 너무 좋은데 취미로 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이런 것들을 잘못 손대버리면 에러가 뜨고 결국에는 이제 매장에 가서 수리를 받아야 되는 입장이라서 그런 것들을 조금, 조금 매니아층 사람들한테는 조금 마이너스죠. <laughs> 편리는 한데. 어, 일단 그런 기능까지 추가돼서 어, 야마하 진짜 대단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번 다시 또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십시오. 어, 이게 시가잭 여기 붙어 있어가지고 이 유에스비가 연결돼서 충전도 할 수 있어요. 하, 이게 진짜 이제 진짜 뭐 굳이 우리가 뭐 유에스비 연결하는 선 막 만들고 뭐 잭 연결 이럴 필요 없습니다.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기본 사용으로 나옵니다. 기본. <laughs> 아, 이런 게 나오네. 그 다음에 의외로 이런 키 홀드 자체 여기도 스마트 키인데 이런 부분들도 엄청 심플하게 잘 만들네요. 역시 이제는 진짜 예전처럼 그 키가 있고 뭔가 주변에 꼭 뭐가 있어야 돼 이런 게 아니라 점점 레이아우트, 레이아웃가 점점 변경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자유로워지니까 전기 시스템 자체가 점점 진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리아사스 reserve tank가 달려있네요. 이게 인도네시아 쪽에도 이렇게 달려있었는데 일단은 지금 일본 거에서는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한국에 똑같은 사양으로 나올 것 같은데 제가 아직까지 그 정보가 없어가지고 일본은 이렇게 나온다는데 모르겠으면 조금 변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 헤드라이트 테일은 전부 다 엘이디입니다. 어, 엘이디인데 뭐 요즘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전부 다 엘이디니까 뭐 특별히 문제가 없는데 좀 아쉬운 게 깜빡이가 밸브예요. 아, 좀 이런 것도 좀 엘이디 해주시면 좋았을 뻔했는데 이것도 깜빡이가 밸브예요. 어, 뭐 이렇게 안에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특별히 뭐 부딪혀가 깨질 염려는 좀 없을 것 같은데 밖으로 돌출 안 됐으니까 그래도 조금, 음, 조금 이런 부분이 싼티가 나지 않나 생각합니다. 물론 부분적으로 보면 싼티가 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제가 실제로 본지 알아서 나오, 바로 나오면 제가 한번 시승해 보겠는데 일단은 이런 부분들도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전체 보니까 이번에 보면 이 메타도 그렇지만 전부 다 날렵하지가 않아요. 좀 둥글스름, 둥글스름해야 돼요. 이거 보십시오. 이런 느낌. 전부 다 둥글어요. 이것도 이렇게 돼 있고 둥글게 돼 있어. 전부 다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보다 조금 날렵함이 없는 곡선이랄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뭐라 그럴까요? 좀 전체적으로 둥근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이게 음, 전체적으로 이런 부분은 뭐 여러 가지 그런 디자인 컨셉이 있어서 알겠는데 야마의 음, 지금 알원 그렇고 알식스도 그렇고 조금 더 그 날렵한 그런 느낌의 곡선 직선 중심이었는데 이거는 너무 좀 곡선이라 그럴까 둥근 면에 이런 덩어리를 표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물론 모르겠어요. 여러 가지 그런 뭐 근육맨처럼 이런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근육맨은 표현이 좀 그러나 좀 등치가 있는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백오십 씨씨에서 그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것 같은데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좀 둔해 보인다 그럴까요? 의외로. 어, 좀 그래서 아쉬워서 어, 제가 한번 그래도 나오면 또 한번 타보고 어떤 느낌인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경매, 이번 헬멧 경매하고 있으니까 꼭 많은 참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켓도 있어요, 여러분. 자켓도. 어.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실시간 방송 참가인이 사십 명 이하일 경우에 나눔 부츠 이벤트는 다음으로 변경되고 경매 또한 참가 인원 네 명 이하일 경우에는 다음으로 변경하겠습니다. 넓은 마음으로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